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잠이 부족하면 뇌가 스스로 먹히는 이유입니다. 조금 무서운 제목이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과학적으로 흥미로운 내용이니까요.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뇌에서는 정말 중요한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뇌세포의 자가 청소 작용이죠. 낮 동안 뇌는 열심히 활동하면서 여러 가지 노폐물을 만들어냅니다. 이 노폐물들은 뇌 기능에 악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청소가 꼭 필요해요. 마치 우리가 집 청소를 하듯이 뇌도 밤에 스스로 깨끗하게 청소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글림프 시스템이라고 불러요. 글림프 시스템은 뇌척수액이라는 특별한 액체를 뇌 전체에 흘려보내서 노폐물을 씻어냅니다. 뇌척수액은 뇌와 척수를 보호하고 영양을 공급하는 중요한 액체죠. 그런데 이 글림프 시스템은 우리가 깊은 잠에 빠졌을 때 가장 활발하게 작동한다는 사실, 잠이 부족하면 뇌 청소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겠죠? 그렇다면 잠이 부족하면 뇌가 스스로 먹힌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여기서 먹힌다는 표현은 정확히 말하면 뇌세포가 정리된다는 의미에 더 가깝습니다. 뇌에는 미세아교세포라는 청소부 역할을 하는 세포가 있어요. 이 세포는 평소에는 뇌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지만 잠이 부족해서 뇌에 노폐물이 많이 쌓이면 활성화됩니다. 활성화된 미세아교세포는 불필요한 시냅스나 손상된 뇌세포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과정이 마치 뇌세포를 먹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거죠. 물론 뇌세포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과도하게 활성화된 미세아교세포는 건강한 뇌세포까지 정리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잠이 부족하면 인지 기능이 떨어지고 치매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는 것이죠. 충분한 수면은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얼마나 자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성인은 하루 7에서 8시간의 수면이 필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수면 시간을 찾는 것이 중요해요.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TV 시청을 피하고 카페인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것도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잠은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를 청소하고 재정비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충분한 수면을 통해 뇌 건강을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